2024년 12월 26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시험은 누가 하는가에 따라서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는 것이 있고 사탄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탄이 하는 것은 목적 자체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죠. 철저히 짓밟아 가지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는 것은 우리를 연단시키고 세우기 위함이죠. 사단이 예수님에게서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했지 않습니까? 이 모두 다의 목적이 뭡니까? 바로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죠. 그러니까 첫 사역 시작 전부터 기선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이 본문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하시는 건데 목적 자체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러한지 확인하고 연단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삭은요, 아브라함에게 삶의 전부고 삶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100살에 낳은 정말 눈에 넣어도 하나도 아프지 않을, 그래서 아브라함 자신보다도 더 귀한 존재였죠. 그래서 이삭을 뺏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노인이 걸을 때 필요한 그 지팡이를 빼앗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이 원하시니 아브라함은 묵묵히 80km나 되는 그 길을 3일 동안 모리아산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이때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아브라함의 그 마음의 상태, 그 마음의 태도는 확실히 뭐 주님의 뜻은 알 수 없지만 뭐 이해는 안 되지만 그러나 믿는 거죠. 무엇인가 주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답을 알고 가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지 않고 뭐 납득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하고 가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성경에 나오는 기적 가운데 최고의 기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동정녀 탄생 아닙니까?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돼 가지고 아이가 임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우리는 그러려니 하지만 이 정혼남이었던 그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이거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놈하고 이 바람이 나가지고 얘까지 만들었다. 이게 상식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용히 끊으려고 했다라고 나옵니다. 소문내면 돌에 맞아 죽으니까 그래도 마리아를 위한 나름의 고육지책이었죠. 그런데 꿈에 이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합니다. 처음에 그 소리를 듣고 아멘, 알겠습니다 그랬을까요? 아마도 이 마리아도 힘겨워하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요셉도 별별 생각을 다 했겠죠. 그러나 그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인간의 상식으로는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믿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임신한 아내와 함께 길을 떠나는데 나사렛에서 이 베들레헴까지는 호적하러 가는 길이기도 했지만 요셉 개인에게는 예수님을 출산하기 위한 순종의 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이렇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까지 가는 그 여정, 그 길을 걸어갔던 것과 똑같은 마음으로 그 요셉 또한 베들레헴으로 걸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순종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정주영 회장의 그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해봤어? 예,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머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해보고 이야기하라고 하는 거죠. 요 근래의 후배 하나가 이제 기존 교회에 들어갔다가 이제 벌써 3년이 됐습니다. 목회하고 이번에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사임하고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나이도 이제 50이 되었고 벌써 기존 교회 담임만 두 번 한 건데 더 이상 이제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이냐면, 야, 너도 나처럼 개척으로 인도하는가 보다 하나님이. 그랬더니 형, 요즘에 개척하면 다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제가 할 수 있겠어요? 전부 다 망한대요. 안 된대요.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너 해봤어? 그랬어요. 너 해봤어? 니 안 해봤잖아. 해보고 이야기해. 막상 이게 개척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힘 주신다. 또 사람들도 붙여주시고 또 이렇게 굶지 않도록 하늘에서 이 만나도 내려주시고, 그러니까 은혜로 주시는 것들이 정말 많아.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그래서 길이 없어 보여도 일단은 걸어가 봐라. 그러면 길도 보이고 또 사람도 보이고 주님의 도우심도 경험하게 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살다 보게 되면 아브라함처럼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둠의 길, 절망의 길을 터벅터벅 걸어야 될 때가 있죠. 요셉처럼 내 아이가 아니잖아요. 다른 씨를 품고 있는 그 여인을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터벅터벅 걸어가야 되는 것처럼 고통의 길을 걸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내가 걷는 이 길 자체는 길이 아닙니다. 진흙탕길이고 수렁과도 같은 정말 몸이 축축 처지는 그런 길이죠. 그래서 이 걸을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 걸어서 이 마지막 길 걸어갔는데 부정적인 열매가 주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주님은 걸으라고 합니다. 다 걷기 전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끝까지 가기 전에는 미리 판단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자녀인 우리에게 결국에는 최선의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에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걷는 이 길이 납등이 하나 얹고 가는 것처럼 힘들고 무겁습니까? 그래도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십시오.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또 믿음 잃지도 말고 다시 일어서서 비록 천천히 걸어갈지라도 다시 걸어가 보십시오. 분명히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